안녕하세요. 인덕원 삼처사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는 대조노인복지관입니다. 우리 복지관에서는 1월 21일 설맞이 취약계층 어르신을 위한 정성 가득 손만두 빚기를 진행하였습니다. 행사 시작 전 관장님의 인사말에 이어 어르신 33분과 함께 만두피에 소를 가득 채워 속이 알찬 손만두를 만들고
이렇게 가락이 나오게 되는 건데.
직접 만든 만두를 맛보며 서로 소통하고 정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 복지관에서는 1월 22일 설 명절을 맞이하여 이웃사랑 행복나눔 및 장기자랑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영양 가득한 사골떡국, 모둠전, 약과, 식혜 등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고 관장님의 설 명절 인사말로 행사가 시작되었는데요. 지역 주민과 어르신 260분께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제공했으며 대조동새마을부녀회에서 직접 배식 활동을 통해 따뜻한 온정을 나누었습니다. 식사 후 진행된 2부 장기자랑에서는 어르신 14분이 참여하여 재능과 숨겨온 끼를 마음껏 발휘하였으며 공연 중간에는 복지관 직원들이 깜짝 노래 공연을 펼쳐 분위기가 한층 더 달아올랐는데요. 장기자랑에 참여한 어르신들에게는 푸짐한 상품이 제공되었으며 지역 주민과 어르신들이 함께 명절에 따뜻한 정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복지관에서는 1월 24일 지역 내 저소득 어르신 130분을 대상으로 설맞이 이웃사랑 행복나눔 명절꾸러미 나눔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명절꾸러미에는 떡국떡 2봉, 한우곰탕 2개, 소고기 1팩으로 구성하여 어르신들께 전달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지역 주민과 어르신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겠습니다. 어르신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한 노후 생활을 지원하는 대조노인복지관이었습니다.